네, 다음 질문 주시죠.
네, 다음 질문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네.
사실 뭐 아까 말씀드렸지만 제가 지금 가장 큰 고비가 하나가 직원이거든요.
음. 음. 음.
직원을 어떻게 선택을 하고 직원을 관리를 어떻게 해야 될지가 가장 큰 고민인데, 제가 봤을 때 이 직원이 감당이 안 되는 직원이 들어왔다.
음. 아, 네.
네, 그런 직원이 있을 때 사실 저희 나라가 노동법이라는 게 <laughs> 직원을 강제로 이렇게 그만두게 할 수는 없는 상황이잖아요.
네. 네. 음, 일곱 명이면 특히나 힘듭니다.
그렇죠.
네, 다섯 명인데, 네, 다섯 명 밑은 괜찮거든요.
<laughs> 네, 네, 맞아요.
네.
물론 강제로 내보낼 수는 없죠. 그거는 당연한 거고. 하지만 이 직원이 원장이랑 도저히 안 맞을 때 이 직원을 어떻게 이제 자체적으로 스스로 이 병원에 대해서 그만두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있다든지, 아니면 그렇게 그만두다 하더라도 그 직원 입장에서는 나중에 언제든지 이제 끝나고 난 다음에 실업급여 같은 경우도 당연히 원장님한테 부탁을 할 거고, 그런 경우가 아니고 그냥 본인이 사실 혼자 원해서 나간다고 하더라도 실업, 실업급여 같은 경우는 원장님한테 부탁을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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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부탁합니다. 다 해달라고 그럽니다.
네. <laughs> 그럴 때 어떻게 대처를 하는 게 맞을지.
음, 네. 지금 고민이 그쵸. 굉장히 개원하고 나서 한참 되신 분이 지금 개원, 어, 고민하는, 고민 상담하는 것 같아요.
네. <laughs> 아, 네.
벌써 지금 개원도 하기 전인데 벌써 이런 것까지 신경을 쓰시는 거예요.
<laughs> 그런가요?
우리 오형민 선생님 진짜 잘 되실 거예요.
네. 아유, 고민이 많습니다.
잘 되실 거고, 어, 나 철저하게 준비하고 계시니까.
<laughs>
일단 이 질문에는 굉장히 예민한 질문인데 먼저 전제돼야 될 것은 직원을 잘 뽑아야 된다.
맞아요. 네.
이 직원 문제에, 모든 직원 문제의 답은 잘 뽑아야 된답니다.
네.
잘 뽑아야 되고요. 우리가 어떻게 하면 잘 뽑을지에 대한 고민이 좀 필요하다.
그렇죠.
철저한 그거에 대한 고민이 필요하다. 먼저 전제를 깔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어, <clears throat> 일단은 안 맞으면은 내보내는 게 맞습니다.
네.
저는 그 생각이에요. 본인하고 원장님하고 가치관이 다르고 원장의 스타일을 따라가지 못한다면 어, 그 직원하고는 같이 가는 게 힘들어요.
네.
그러면은 어, 어떤 뭐 좀 손해를 감수하더라도 어, 내보내는 게 결렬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.
네.
일단 제가 선택, 제가, 제가 선택한 방법은 뭐냐면 계약을 삼 개월로 먼저 계약을 하는 거예요. 네, 수습이라기보다는 계약 자체를 그냥 처음에는 삼 개월만 하는 거예요.
수습으로. 네. 아, 네.
봉급은 똑같이 주고요. 대우는 똑같이 하고요. 수습이라 하면 뭐 이렇게 정규직보다 봉급을 작게 주고 계약하는 것처럼 들리지만 저는 똑같이 계약하고 똑같이 하고 나중에 퇴직금도 삼 개월 포함해서 다 지급을 한다고 똑같은데 이제 삼 개월로 계약을 하죠.
네. 음, 네.
<clears throat> 그래야지 삼 개월이 지나야지 판단할 수 있거든요.
그렇죠.
사실은 면접에 몇 분 면접 안 봐가지고 저는 한 시간 면접 봅니다만 보통은 뭐 십오 분, 이십 분 면접 보고 결정하는데 면접만 가지고 그 사람을 절대 평가할 수 없습니다.
아, 그렇죠. 그렇죠.
제가 많이 알고 많이 당해봤거든요.
음.
면접에는 너무 잘할 것 같아. 어, 그런데 면, 사실 해보면 완전히 아닌 사람도 있었고, 나 이거 할 수 있어요, 저거 할 수 있어요, 나 이것도 할 수 있어요, 저것도 할 수 있어요, 나 봉급 이렇게 주세요 했는데 봉급 엄청나게 파격적으로 줬어요.
네.
알고 보니까 일 못해, 뭐 이것도 안 돼, 저것도 안 돼, 이런 사람도 있었거든요.
음.
왜 단군 신화의 고마구 호랑이한테 백 일 동안 마늘 먹으라고 하잖아요.
<laughs> 네.
다 이유가 있습니다. 어, 삼 개월 딱 해보면 답 나옵니다. 답 나오면 그때 계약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. 그러면 우리가 공식적으로 삼 개월 계약했기 때문에 안 맞으면 그때 계약 연장 안 하면 되는 거거든요.
아, 네.
그런 방법 괜찮고, 두 번째, 저는 일 년 계약합니다. 일 년 계약. 일 년 계약, 그러니까 삼 개월 계약 끝나면 구 개월 계약 연장해서 일 년 채우거든요. 왜냐면 일 년 계약할 때 또 판단할 수 있어요. 삼 개월 동안 진짜로 티 안 나게 그렇게 할 수 있거든요.
음.
근데 일 년은 티가 납니다.
참아왔다가.
일 년은 티가 나고, 자, 일 년 계약 갱신할 때 이제 얘기하는 거죠. 근데 직원들이 싫어할 수 있잖아요.
네.
어, 삼 개월 계약한다 그러면 싫어할 수 있잖아요.
맞아요.
일 년 계약한다면 싫어할 수 있어요. 근데 저는 어떤 조건을 하냐면, 네가 삼 개월 동안 괜찮은 사람이라고 판단이 되면 내가 그때 월급 올려줄게.
음.
일 년 지났을 때 내가 니하고 계약을 하고 싶으면 그때는 내가 월급 올려줄게.
음.
실제적으로 올려줍니다. 올려주면 직원들이 다 좋아합니다.
음.
다 좋아하고요. 만약에 내가 일 년 계약할 건데 그 사람이 나는 싫어요, 나 일 년 계약 안 할 거예요, 그러면은 그 사람하고는 안 맞는 거예요.
네.
어, 어. 그래서 네, 뭐 그런, 그런 방법이 있고요.
네.
자, 조금, 조금 더 디테일하게 들어가면 그 사람하고 안 맞아요. 그쵸? 그 사람하고 안 맞으면 원장이 나서는 것보다는 네, 다른 직원들을 활용하시면 됩니다.
네.
그 일곱 명이면 그 중에 책임자가 있을 거예요. 중간 관리자가 있을 거예요.
그렇죠. 네.
중간 관리자하고 얘기를 하는 거죠. 어, 뭐 제가 괜찮으냐. 근데 나는 제가 조금 이런 면에서 좀 음, 부족한 것 같다.
음. 네.
그러면 중간 관리자는 눈치 다 채거든요.
그렇죠.
아, 원장이 얘를 별로 마음에 안 들어 하는구나. 그러면은 중간 관리자가 걔를 변화를 시키든지 그런 시도를 하는 거죠.
음.
그래서 그 중간 관리자가 변화를 시키는 과정에서 그 친구가 변화가 되든지 아니면 그만두든지가 됩니다.
네. 음.
절대 직원들이 나갈 때 원장한테 악감정을 가지고 나가면 안 됩니다.
아.
예. 그리고 나갈 때는 파격적인 어드밴테이지를 주는 거예요. 아, 난 니하고 진짜 일하고 싶었는데 네가 그만둔다니까 난 너무 섭섭하다.
네.
어, 보름치 봉급, 한 달치 봉급, 이렇게 주고, 네.
아. 아,
그러면 대부분 악감정 없이 나갑니다.
그러겠죠.
실업급여? 당연히 줘야죠.
네, 알겠습니다.
당연히 줘야죠. 네. 삼 개월 계약 연장이 안 돼서 나가는 직원은 줄 필요 없죠. 계약을 안 해서 나가는 거니까.
그렇죠. 네.
근데 중간에 그만둬서 하는 분들은, 특히나 실업급여를 요구하시는 분들은 저는 다 해줬어요.
네.
제가 노무사한테 물어보니까 그거 해준다고 해서 병원에 크게 뭐 그렇게 어, 데미지는 없대요. 뭐 사실 이게 오프, 이게 공식적으로 나가면 또 뭐 이렇게 아닐 수는 있겠지만, 일단 저는 실업, 실업급여는 다 해줬고요.
네. 네.
네. 다음 질문.
<laughs> 알겠습니다. 아, 그러면, 어, 우선은 앞에도 말씀드렸지만 제가 이제 규모가 어느 정도 있다 보니까 직원의 금방 전에 제가 말씀드렸던 한 일곱 명 정도 생각을 한다고 했는데, 원장님께서는 제가 알기로는 처음에 하실 때 다섯 분, 네 분, 네 분으로 시작한 걸로 알고 있는데, 사실 처음에 직원을 많이 고용하는 거는 원장 입장에서는 부담이 되긴 하거든요.
음흠. 음. 음흠. 네 명. 음. 네. 엄청 부담되죠?
네, 그래서 이게 그 이 평수에서 건강검진이랑 외과 진료를 했을 때 제가 생각하기에는 그게 최소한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, 원장님 생각하시기에 일곱 명 정도면 그 정도가 충분할 것 같다, 아니면 더 적어도 될 것 같다, 이런 식으로.
음흠. 더 적어도 되죠. 혼자, 원장 혼자잖아요.
네. <laughs>
원장 한 명당 세 명에서 네 명 정도 생각해요.
한 명당.
네. 그리고, 어, 제가 이 질문 받고 어떤 생각을 들었냐면, 설사 일곱 명을 뽑는다 하더라도 처음부터 일곱 명 뽑지 마라. 한 달 있다가 뽑고 한 달 있다가 뽑고 하라는 거예요.
음.
그게 노도, 노무사를 한번 만나보세요.
아. 네.
노무사가 어떤 제안을 하냐면, 고용에 대한 인센티브가 국가에서 줍니다.
아, 그 삼십오 세 미만.
어, 삼십오 세, 이십구 세 이런 기준으로 인해서 조건이 파격적이거든요.
네. 네. 네.
그래서 처음에는 세 명으로 시작을 하고, 그 다음 달에, 예를 들면 일월, 삼월 달에, 삼월 이십구일 날 세 명을 계약을 해요.
아.
사월 달에 추가로 고용해요. 그러면 그 추가 고용에 대해서 돈을 줘요, 국가에서.
음. 아.
어, 약간 팁인데, 그렇게, 그렇게 청년 고용 수당도 받고, 고용 뭐 증대, 증진 수당도 받고, 그렇게 하시면 돼요.
네, 네.
처음부터 일곱 명 다 뽑을 필요는 없고, 일곱 명이 필요해도 처음에는 <laughs> 처음에는 한 세네 명만 뽑고요.
아. 네. <laughs> 네. 네.
또 오 인 미만은 노동법상에 열애가 되는 조항이 많단 말이에요.
많죠. 네.
그럼 최대한 활용하셔야죠. 오 인 미만으로 뽑아서 마음에 안 들으면 아까 질문에서 오 인 미만은 바로 해고해도 되거든요.
음. 네.
노동법을 준수하는 한 되는 겁니다.
<laughs>
예를 들면 이제 그런 거예요. 그리고 뭐 한 달치 봉급 안 줘도 되고 내보낼 때 뭐 여러 가지 소상공인을 위한 그런 어, 혜택이 있단 말이에요.
<laughs> 네.
그런 혜택을 당연히 누리셔야 되고, 그다음에 추가 고용에 대해서 어드밴티지를 주는 게 있기 때문에 고용 그런 일을 활용해야 되겠다, 이런 팁을 먼저 드리고요. 사실 모르는 분도 되게 많으세요.
그렇죠.
처음부터 추가로 하면 할수록 이십구 세 미만은 더 많은 혜택이 있거든요. 물론 그 직원하고 일 년 계약을 지속해야 된다는 조항이 있지만 이십구 세 미만은 엄청 어드밴티지가 많아요.
음,
막 돈을 몇십만 원씩 국가에서 준단 말이에요. 요즘 청년 고용에 대한 장려 수당으로 엄청 주거든요. 네, 그런 거를 좀 활용할 필요가 있겠고, 어떤 분들은 진짜 이십구 세 미만만 뽑아요. 어, 나이 든 사람은 안 뽑아요.
음,
왜냐하면 그에 대해서 몇십만 원씩, 한 사람당 몇십만 원씩 일 년에 몇, 몇백만 원을 주기 때문에 그런 거를 잘 활용할 필요가 있겠고, 두 번째, 건강검진이 바로 안 돼요.
네.
개원하고 나서 건강검진을 바로 할 수가 없어요. 최소 며칠은 있다가 건강검진을 할 수 있거든요.
그렇죠. 네.
왜냐하면 직원이 뽑혀야지 검진 인원을 신고할 수 있어요. 직원을 뽑히고 그 검진을 신청하고 그 직원이 교육을 받아야지, 허가가 떨어져야지 검진을 할 수 있는데 검진은 바로 안 돼요.
네.
뭐 보통 보름에서 일, 한 달 정도 있다가 검진이 가능하단 말이에요.
네.
자, 삼월에 개원할 거예요. 검진한 사람이 몇 명이 있겠어요? 몇 명 없어요.
그렇죠.
자, 그러면 처음부터 그 인원을 다 감당할 필요가 있느냐? 처음부터 그 인원을 다 뽑을 필요는 없는 거예요.
음,
어차피 검진이 안 되고 검진을 해도 몇 명 안 될 건데, 예를 들면 다섯 명만 가지고 시작을, 다섯 명하고 같이 해도 충분히 그 커버가 가능하다. 필요하면 추가로 추가로 고용해도 된다. 이런 생각인 거고, 문제는 그런 거죠.
음.
일곱 명 아니면은 다섯 명 뽑았는데 두 명이 그만두고 나가버리면 세 명 갖고 안 됩니까? 이게 고민인 거거든요.
<laughs> 그렇죠.
처음에 개원하고 나서 그 직원이 계속 갈 거라고 절대 생각하지 마세요. 처음에 다섯 명 뽑으면 그 중에 한두 명은 무조건 나갑니다. 아무리 잘 뽑아도 심혈을 기울여도 직원들은 나갑니다. 원장들 입장에서는 이 직원은 나갈 수 있다는 생각을 항상 하셔야 돼요. 항상 뒤통수 맞았다고 표현하시지만 저는 그, 그 뒤통수 맞았다고 하는 원장한테 해드리고 싶은 얘기가 그거예요. 직원은 나간다고 생각을 하세요. 직원이 언제까지 여러분들 편이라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. 물론 믿고 가는 게 맞지만 어쨌든 자, 그렇다면 좀 여유 있게 뽑으려고 하는 건 맞는 것 같은데, 자, 세 번째, 제가 우리 오형민 원장한테 하고 싶은 얘기는 뭐냐면, 목표는 이거예요. 목표는 나는 치질 수술도 해야 되겠고, 하지정맥도 해야 되겠고, 내시경도 해야 되겠고, 검진도 해야 되겠고, 난 진짜 할 게 많아. 그때 직원이 많이 필요해. 뚜껑 열어봐요. 그게 다 오는가? 뚜껑 열면 완전히 달라요. 판도라의 상자를 열었을 때 뭐가 나올지 알 수 없어요.
네.
저도 그랬어요. 저도 처음에 저는 대장, 항문, 하지정맥, 화상, 갑상선, 초음파 쫙 펼쳤어요. 뭐 수액, 그 다음에 예방접종, 뭐 건강검진, 노점상에 자판에 열 개 항목 쫙 깔아놓고 자 저희 개원했어요 했단 말이에요.
네.
나중에는 두 개로 결론 났어요. 두 개로. 하지정맥 초음파 다 뺐고 <laughs> 화상 연고, 뭐 화상 밴드 뭐 한 삼백만 원치 입고 했다가 다 뺐어요. 예를 들면 그런 거예요.
음.
나중에 어떻게 될지 몰라요. 하지정맥이 안 올 수도 있고 내시경이 안 올 수도 있단 말이에요.
네.
자, 그러면은 시작했는데 환자 하루에 몇 명 올 것 같아요? 하루에 열 명 오면 thank you예요. 열 명 오면, 열 명 오면 thank you.
처음에, 그렇죠. 처음 시작했을 때.
한 명도 안 오는 날도 있어요. 진짜 한 자릿수.
네.
원장 한 명에 직원 일곱 명이 앉아가지고, 야, 우리 병원에는 대기실에 앉아서 대기하는 사람보다 직원이 더 많아. 아마 이런 날이 숱하게 많을 거예요. 첫 달에 손익분기점 넘기 쉽지 않거든요. 자, 그렇다면 백오십 평이라 하더라도 일곱 명은 많지 않나.
그렇죠, 그렇죠. 네.
원장님들은요, 하면 되게 잘 될 것 같아요. 하면 북적북적 할 것 같아요. 왜냐하면 봉직의사 생활을 많이 하다 보면, 내가 잘 되는 병원에 오래 있다 보면 나도 개원하면 그 정도로 잘 될 거라고 생각하거든요.
그렇지 않죠.
어.
<laughs> 근데 되게 잘 되시잖아요, 원장님. 원장님이 그런 말씀 하시면 안 되는 거 아니에요?
아니, 통상적으로, 통상적으로.
<laughs> 아, 네.
그래서 뭐 부끄러운 얘기지만 장편한외과에 다녀가신 분들한테 제가 마지막으로 맨날 하는 얘기가 이 얘기예요. 장편한외과 오면 막, 막 대기실에 막 보글보글 하거든요.
네.
그러면 개원하면, 개원하고 이 년 만에 지금 매출을 이렇게 많이 낸 거 보면, 제가 오면 후배들한테 제 매출 얘기 다 하거든요.
네.
네. 첫 달에 제가 매출을 육천이백만 원인가? 적자를 면했어요. 둘째 날에 일억을 넘었단 말이에요. 뭐 지금은 그보다 더 많이 벌지만, 막 오면은 막, 막 환자가 뭐 하루 종일 있었는데 하루 종일 신환이 지금 뭐 이렇게 오고 막 재원 환자가 하루에 막 여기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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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도 모르면 그러니까 오해들을 하시지만 실질적으로 개원하신 분들은 하루에 뭐 열 명 오면 많이 왔고 막 thank you죠.
신환 열 명, 네, 그렇죠. 네.
뭐 한, 한 시간에 평균 내면 한 시간에 한 명 보면 많이 오는 그런, 특히 외과는 특히나 작게 오니까.
네, 맞아요.
자, 그러면 이제 일곱 명을 어떻게 감당할 거예요? 일곱 명 하면 직원 봉급 대략 뽑아도 세금 포함하면 이백오십에서 삼백인데 삼백 곱하기 칠 하면 이천백만 원이고, 이천백만 원에 뭐 이렇게 하면 백오십에 임대료에 뭐, 그럼 고정비가 제가 볼 때는 얼핏 잡아도 한 육천 원 나갈 것 같은데 <laughs> 육천 원 나갈 것 같은데 한 달에 육천 원을 못 벌면 원장님이 제일 싫어하는 날이 월급날인 거 아시잖아요.
<laughs> 네. 그렇죠, 당연히.
네, 이러면 잠 안 옵니다. 이제 오형민 선생님 잠 안 올 것 같아요.
아, 벌써부터 그러시면. <laughs>
<laughs> 네, 직원은 너무 아, 무리하게 나중에 뽑으면 돼요. 네, 뽑으면 되니까 처음에는 좀 작게 시작하고.
네.
네, 오케이.
알겠습니다.
제 생각이에요.
네, 알겠습니다.
제 생각이에요.
네.
쌤이 능력이 되고 자신감이 넘쳐 있고 막 하면 잘할 것 같으면 일곱 명, 뭐 아홉 명, 열 명 시작해도 되죠.
아, 네, 알겠습니다.
네.
다음 질문 주시죠.
중- 아니 제가 어 그 저번에 이제 개고생을 보고 장태영 선생님 하신 걸 봤거든요.
어허. 음흠. 직원, 직원 파트, 직원 관리.
네, 직원 파트. 사실 뭐 제가 계속 원장님한테도 직원에 대해서 마지막에 물어보는 게.
네.